이거 보세요. public record 뭐라 돼 있냐면 message request long from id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엥? 뭐지? 있잖아요. record가 뭐야? 자바 record 이거 뭔데 이거? 얘를 클래스로 고치면 어떻게 돼요? 안 찾아봤어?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지? 어, 이게 맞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자 도 public final 어, long, 아, 뭐 final 안 붙여도 상관은 없긴 한데 점 from id는 from id 이렇게 야 그리고 public long from id return from id 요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로직을 만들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순수 데이터를 묶어두는 용도로 클래스를 만드는 거잖아요. 요거는. 그지? 보통은 디티오라고 하죠. 디티오 또는 브이오로 배웠지. 그잖아, 그런 거. 근데 이제 자바에서 어, 요거 필드 만들 때 보통 이제 pri, private으로 만들고 뭐 어쩔 수 없으면은 public으로 빼는 거고, 아, protected로 빼는 거고, 어쩔 수 없으면 public으로 빼는 거고 이런 건데 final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그러니까 할 수 있으면 final 붙이는 거고 없으면 안 붙이는 거고 이런 느낌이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우리가 객체를 생성할 때 여기다가 어, 뭔가 데이터를 넣어주기 위함인 거죠. 디티오 클래스의 존재 이유 같은 거는. 그지? 근데 이제 final 붙으면 뭐야 이게? 어, 뭐 그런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어, 요건 별로 중요하진 않고 이런 류의 클래스들을 되게 많이 다뤄왔단 말이야. 아, 이거 from 아이디가 아니지. get이지. get from id. 요게 요게 맞지. getter. 근데 이제 이만큼 귀찮아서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long 뭐 어디 hold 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대. 그러면은 또 뭐가 뭐가 있어야 돼요? 지금 이 모양 디티오에서 필드가 두 개야. 그럼 난 또 뭐 해야 돼? 추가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요. 이거만 하면 끝나? 여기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this hold hold인 거잖아요. 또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위에 버전으로 가면 뭐만 하면 돼요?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거보단 이걸 쓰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 안 쓰려고 어떻게 해요? 이런 거 쓰기 싫어서 또는 이런 거 쓰기 싫어서 어떻게 해? all args constructor 뭐 어쩌고 이렇게 하잖아. 또 뭐야? getter, setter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 줄여서 뭐 써? 데이터 이렇게 쓰잖아요. 이러면 getter, setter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네들이 필요가 없어지잖아. 그지? all args constructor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라고 지금. 근데 사실 쓸 필요는 없어. 왜냐면 롬복이 있으니까. 어. 뭐, 뭐 엄청 좋아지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컨택인데 가끔 보면 이렇게 써 있는 코드들이 있어서 제가 또 못 알아보면 안 될 거 아니야, 이거.
근데 또 그런 거지. 요거는 자바 자체에서 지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뭔데? 추가 라이브러리잖아요, 이건. 근데 record 같은 경우에는 이건 그 언어 수준에서 지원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이점이 있다면은 얘는 이제 외부 걸 써야 되는 거고 얘는 내부에 있는 걸 쓰는 거니까 속도가 조금 차이가 난다 정도? 근데 진짜 엄청 조금이라서 큰 의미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코딩, 그러니까 코드 양이 좀 줄어든다? 요건 이점일 수 있지. 여기 이제 record에 관련된 설명이었고, 그 filtering, filtering 관련해서 어, 그냥 에스티에스 하나 켜봤는데 클래스 옛날 느낌 나게 해보자고. int id 하나 있고요. int age 하나 있고요. String name 이렇게 있대. Public person 해가지고 이거 뭐야? 생성자인 거고 int id랑 int age랑 string name 이렇게 있대. 점 id는 id고 이렇게 가보자고. 지금 여기 롬복 안 넣어놔서 그냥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리스트 하나 있대. Person 집어넣을 리스트, 리스트야 여기. 그럼 people 하면 되겠지. New array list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뭐 할 거냐면은 people 점 add new person 해가지고 어, 일, 뭐 이십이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잖아. 맞죠? 이, 삼 할 거고 삼, 사 이렇게 할래. 별수 이렇게 있대. 뭐 하는지 알겠죠?
여기서 뭐 하고 싶냐면은 번호가 이 번인 사람의 순서는 이거 알고 싶어. 여기서 순서는 뭐야? 인덱스를 말하는 거겠지. 그지? 그러면은 어? 이렇게 가볼까? 오십이야. 오십일에 번호는 뭘 뜻해, 이건? 아이디를 뜻하는 거죠. 이렇게 있대, 만약에. 이, 일, 오십. 그럼 얘가 영 번이지. 맞죠? 순서상. 어, person, people 이렇게 순회하도록 할 수 있잖아. 만약에 person.id가 일이면 어떻게 하면 돼? Break 아, int found index 뭐 이런 식으로 했었지. 얘 마이너스 일이야, 기본이. 그럼 얘는 뭐야? found index가 아, 이거 그냥 이렇게 가보자. For i는, 아, 아니지, int 영부터 i는 어디까지? people size까지 하고 i 플플 해버려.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요? 만약에 people at i 했는데 얘가 어, 이놈의 아이디가 일이야. 그러면은 일단 찾은 거네. 일이면. 아니야, 일 영, 일 돌다가 일 번 있잖아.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어, found index 이렇게 찾으면 얘 뭐 나와요? 일 나오겠지? 영, 일이니까 찾았잖아. 맞죠?
이렇게 하면 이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찾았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 이러면 마이너스 일 나오겠지? 찾은 적이 없으니까요. 그지? 여기서 이 숫자가 말하는 건 뭐야? 그냥 아이디잖아요. 그냥 어, 검증해야 되는 아이디. 근데 이제 이걸 하는 다른 방법이 있어. 여기에서 일 나왔잖아. 지금 영, 일이니까 일. 아, tuple Stream Stream 써서 stream이라고 한 다음에, 아, 잠만, Stream, 잠만, int stream이라고 해볼게요. Range 어, range 영부터 십까지 for each i 이렇게 할래. 이게 뭐야? 이렇게 나와. 영부터 구까지. 그러니까 영부터 십 전까지야, 이건. 각각 이게 한 번씩 실행돼요. i 값의 범위겠지, 그럼 얘는. 반복문이야. 똑같은 거야. 요 함수는 총 열 번 실행돼요. 영부터 구까지니까 열 번. 끝이에요, 이게 Stream. 처음에 영 들어가고 i에, 두 번째 일 들어가고, 세 번째 이 들어가고 이런 식이야. 이제 사람이 세 명이니까 사람이 세 명이니까 요게 tuple 점 사이즈로 가면 얘가 삼이잖아. 영, 일, 이 돌겠네. 그럼 이 함수는 두, 어, 총 세 번 실행이 되겠네, 이렇게. 이해돼요, 이거? 이거? 뭐 어렵지 않죠? 그지? 근데 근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할 거야. filter. 이렇게. 이게 뭔 말이야?
요게 이제 그 실행 범위를 정하는 거죠. 몇 번이었어, 그래서? 세 번이었지. 영, 일, 이로 세 번이었지. 그럼 얘는 총 몇 번 실행돼요? 얘 세 번 실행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filter는 말 그대로 그 정수기 filter예요. 세 번이 실행되는 와중에 여기 이제 조건이 들어있잖아. 요게 참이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고 얘가 거짓이면은 다시 그 다음 range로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 뭐라 나와요? 여기에 뭔가 걸러질 거 아니야. 영, 이 이렇게 나오겠지. 왜? i가 일인 놈은 다음으로 못 가고 이전으로 다시 돌아갈 거니까. 영, 이가 돼요. 영, 이. 영, 일, 이 순으로 가는데 영은 얘가 참이잖아. 그러니까 forEach가 실행되는 거고 일은 얘가 거짓이니까 다시 range 그 다음 걸로 가는 거고 그 다음 range는 이니까 얘가 참이라서 다음 걸로 가는 거고. 이해되죠? 그지? 그러니까 어디서 막히냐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people 점 get 한 다음에 i 뭐 이래놨어. 이놈의 아이디가 일이래. 그럼 이건 뭐 나와? 얘는 일 나오지. 이 위에 거랑 다른 거 있어요, 지금? 요만큼이랑 요만큼이랑. 이 조건이 여기 있잖아. found index가 i로 출력이 되는 경우는 있을 때, 그러니까 얘가 참일 때 덮어쓰기 한 다음에 빼내서 found index를 해당 번호를 가진 사람의 그 아이디로 어? 인덱스로 취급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복문 몇 번 돌았냐로 i 값이 변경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를 살짝 더 이건 뭐 나오는데, 그럼?
이십이가 맞지? 여기에 해당되는 놈만 다음 걸로 갈 거 아니야. 그죠? 이게 거짓이면 다음 range로 다 넘어갈 거니까. 맞죠? 그럼 이번에 i는 일일 거고 영, 일이니까 일일 거고 여기에 있는 age가 보면 이십이가 나오는 게 맞으니까. 이제 뭐 Stream 쓰는 거 별거 없어요. 이게 다야. 그러면 이건 뭘까? 어, for each 말고 find first라고 해놨어요. 이러면 뭐가 들어올까? 여기다가 optional optional int 어, first라고 해보자. 이렇게 해놨어. 어, 이거 뭐라 나오지? 일이라고 나오네. first 일이라고 나오네요. 이거 얘가 이래. 그러면 영이라고 나오네. 얘가 만약에 오십이래. 그러면 이 나오겠지. 이걸로 봐서 얘 여기 들어오는 건 뭐야? 인덱스라는 거죠. 여기 뭐 삼 이런 거 집어넣으면요. 우리한테 없는 아이디잖아, 이건. empty가 나와, 그럼. 우리는 여기서 empty를 마이너스 일로 표현했을 뿐이에요, 그냥. 첫 번째 거. 그러면 이제 이런 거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걸 뽑아내면 어, find first니까 첫 번째 값만 가져올 거란 말이야, 이게. 아이디가 일 번인 놈 중에서 첫 번째 거. 근데 만약에 이제 중복 아이디가 아, 뭐 그런 일은 잘 없겠지만 그냥 스토리상 이렇게 돼 있대.
그럼 얘는 뭐가 좋아? 일이 두 개야. 하나는 영, 일, 일에 있고 이, 삼. 하나는 또 삼에 있어. 일, 삼에 각각 아이디 일 번인 놈들이 있어요. 얘는 일 번 가져오겠지. 근데 여기에 any라고 해놨어요. 이렇게. 그러면 일, 삼 가져와요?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애초에 얘는 뭐야? 변수니까 하나만 알고 있을 거잖아요. 아이디가 일인 거 찾으면은 두 개 나오는 게 맞죠. 그치? 삼도 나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안 나오잖아요. 어? 뒤에 거? 아, 요거 요거? 아니 아니. 어, 기본적으로 변수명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어 이렇게 찾고 이걸 하려면 또 얘를 또 변형을 시켜줘야겠지. 근데 이거는 find any, find first 이렇게 찾으면 바로 나올 거예요. 아무튼 아무튼 이게 별로 이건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야. 어, 근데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 썼던 거는 이게 좀 귀찮으니까 어, 인덱스 이러고 있었던 거고 int Stream range 영에서 people size까지 filter 한 다음에 아이디 일 번인 거 찾아온다. 다음에 or else 이렇게 놓은 거야. 있으면 여기서 끝나겠지. 이건 뭐야? 없을 경우에 그 외에 그러면은 이렇게 일이라고 나오고 만약에 내가 찾는 게 삼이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고 뒤져봤는데 없어. 그럼 얘가 나오는 거지. 인덱스에 담기는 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방금 전에 했던 게 요거 요거 구조 똑같죠?
근데 사실 요새 트렌드는 이게 맞아요. 반복문 잘 안 쓰려고 해요. 이러면 실수할 확률이 좀 줄고 그리고 이게 확장성이 좀 좋아서, 그러니까 아, parallel index, multi-thread 막 이런 걸 적용하기가 쉬워요, 이게. 어, 이런 거는 지금 몰라도 돼. 예, 이것도 이제 많이 보일 거라서. 근데 이제 무조건 이걸로 다 바꾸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만 Stream으로 바꿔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사실 굳이 직접 바꿀 필요 없잖아. 지피티한테 이거 바꿔라고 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 하나 참고해 주세요.